네?
우리 같은 방향으로 돌아야 돼. 같은 방향.
어!
데스빔.
아! 죽음.
오케이. 죽음.
응.
Good morning.
오늘은 테라리아 파르고 마조히스트 모드 생존기 18탄입니다.
H8 이것이 완이겠죠?
그럴 리가 있겠어요? 아쉽게도 M'oon Lord 이후 보스가 3개 정도 있어요.
그거는 변해.
번에 이러고 있네. 해야지 임마.
<laughs>
오늘은 뭘 할 거냐? M'oon Lord.
블러드 진짜 짜증나네.
자, 일단 게임의 시작을 보물가방깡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님은 알아서 얻어오세요.
진짜 화나네.
하나 둘 셋 짠! 아이씨, 이거 2개 준다고? 아니 one block 때 이게 나왔어야지.
그 뭐예요?
왜 지금 나오고 앉아있어?
잠시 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대제 잡고 왔습니까?
아주 쉽게 잡고 왔답니다.
역시 마조히스트 아니면 그래도 할만하지.
날개 바꾸고 싶은데.
저 그거 있어요.
뭐요?
빛의 여제 트로피.
그게 뭐임?
이걸로 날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Hovering 해요, hovering.
되겠냐고.
Hovering이 되는 게 좋단 말이야.
아, 그러면 hovering 날개 하나 만드세요. 시로마이트 날개로.
시로마이트 좀 구해줘.
뭐야?
<laughs> 급발진 보소.
님 워리어면은 그거 만들자. 플라스크.
그거 만들면 뭐함?
무기에 독부여나 이런 거 할 수 있죠.
이야, 미친네. 만들어줬대요.
One block에서 만들어. <laughs> 종류가 많은데 데미지 더 넣으려면 이코르가 낫지 않나?
<laughs>
저게 방어력 감소?
아, 그럼 이코르로 가자.
아, 빨리 시로마이트 어떻게 해봐.
아, 자, 버섯이 없다. 발광버섯.
아, 뭐.
발광하겠네.
아유, 널 저주 플라스크를 왜 내가 만들고 있는지. 아유.
저주 플라스크 아님. 이코르임.
정정해줘서 고마워요.
네. 어우, 배송 중이래요. 마이 택배.
아, 어쩌라고.
아이, 설렌다 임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코르 플라스크. 이거 중첩되나? 더 만들 수 있으면 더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택배 왔다. 좀만 기다려봐요.
아이씨, 진짜. 자, 님 come on. 맹독. 저주받은.
오케이.
시작!
아이, 이거 나갈 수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아, 맞네. 야, 안 보여.
미안해.
오! 오!
오!
패턴 공부 좀 합시다.
넵.
못생겼어. 씨, 깜짝이야. <laughs> 그냥 뒤져버렸는데?
아, 나갈 수가 없다 이거.
아씨, 패턴 아찔한데?
으악! 집중해야 돼.
61%까지 깎은 게 전체 데미지일까요?
네.
아니면
전체 데미지가 아니지 임마. 물로도 선도 있고 눈도 있고 깨부수면 심장도 나와.
아, 이씨, 어떻게 잡아란 건데 이거?
왜 살아나게 하는 건 없어?
없어.
아이, 개 같은 거 어떻게 잡아.
아, 못생겼어.
님 닮음.
조용히 해. 복고풍 하니까 훨씬 잘 보이냐.
아, 얘 때리는 게 너무 많아. 너무 피하기가 힘들어.
네, 너무 많아요. 쏠 때마다 말해줘요. 제가 좀 멀리 있어가지고.
네.
아, 이게 내게 아니구나. 아, 이게 헷갈려, 이씨. 야, 레이저 너무 많아. 아, 나 죽어. 아, 생각보다 번개가 되게 많다.
뚝배기.
미친놈인데?
어지러워요.
저도요. 빔 쏠 때만 알려줘요.
네.
아, 씨.
빔 빔 빔 빔 빔 빔 빔.
아씨. 어카 레전드네.
내 피가 레전드.
아니, 피가 왜 없어?
아!
와.
눈 열어. 눈깔 부숴버리게.
아, 씨.
레이저 쏠 것 같은데. 레아!
레아?
아니 이거 너무 빡세잖아. 이거 패턴 공부를 해서 된 건가?
우와!
님 펌킨 망토, 실버 인챈트. 이거 데스 레이랑 눈깔 같이 대놓고 쏘는 패턴 패링하면 되는. 근데 패링 두 번 삐끗하면 뒤지는 다크 소울 메타란 문제.
<laughs> 님, 가능?
해봐.
일단 줄게요. 님 그래도 패링 실력이 있잖아.
눈깔 열었어 일단.
저는 밑에, 오!
패링!
아씨.
뭐가 터지긴 했거든요. 근데 뒤지게 아픈데?
실버 그거까지 같이 써야 되나? 아, 이거 빙글빙글 도니까 그래도 좀 괜찮네. 무한날개도 있겠다.
생각해보니까 무한날개 있으면 플랫폼 필요 없는 거 아님?
형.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아! 안 돼, 씨. 아! 일단 이거 한번 붙여보자. 젤라티? 어쩌죠, 저거. 터진다. 1! 아! 아, 렉!
님 핵에 내가 죽었다.
잠시만.
님 핵을 씨.
우와! <laughs> 터진 거 봐.
와우.
와.
원이 생겼네 동그란. 플랫폼이 없으니까 피하기 더 쉽네.
그래? 오케이. 데스빔!
아! 죽음.
오케이.
죽음. 응.
인스타 브릿지 하나만 깔고 거기다 갑시다. 이쯤 합니다.
넵.
인스타 브릿지를 만들었는데 왜 이게.
뭐야? 이상한 다리가 생기냐?
아이, 버그! <laughs> 뭐지, 이 버그는.
진짜 어지럽네요.
내가 하면은 데스빔 쏜 거예요. 아, 되졌다.
넵. 아우!
맞았어?
순간 패링했어요.
와우. <laughs>
아우!
죽을 수도.
아!
빔 쏠 때 억 하세요.
네. 넵. 어!
터져가지고 잘 안 들리네.
일단 제가 눈 뜨면 말할게요. 눈 뜨면 한 5초 뒤에 쏘는 듯.
오케이.
대갈빵 눈 떴다.
오케이.
레이저 주의. 이발. <laughs>
<laughs> 5초 뒤에 사망하셨네요. 나 피가 없다. 야샤! 으쌰! 눈 하나 뽑은 것 같은데. 아! <laughs> 와, 씨, 미친놈이네.
배경에서 제 마음에 눈물이 흘려요 지금. 막 내 천둥도 치고 난리 났다 지금. 딱 두 판.
오케이.
빔 쏜다. 저 눈이 중간으로 갈 때 이제 빔 쏜다.
아하. 오! 아씨.
이런 미친 게임. 아. 눈을 안 봤. 나도 레인저 할까? 그냥 무빙 게임이잖아 이거. 네, 또 레이저! 아이씨! <laughs> R을 눌렀네.
눈 하나 빠졌다.
하였는데?
제가 어떻게 뭐 할지가 중요한데.
레이저 쏜다. 어 레이저 미친놈아!
저렇게 쏘는구나.
어 레이저를 따로 쏘는데?
아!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재밌는데? 생각보다.
또 벌 맞아가지고 재밌다고 이러고 있네.
진짜 안 하네.
<laughs> 아니, 이게 왜 계속 생기냐?
그니까 뭐야 이거.
<laughs>
원블럭이 아닌데 이건. 레이저 쏘는 타이밍은 일단 간파했습니다. 레이저 쏜다?
확인.
아, 죽을 것 같은데?
아, 니가 죽으면 안 되는데, 님이 죽으면 안 되는데.
니 왜 이래? 아, 나도 죽겠는데.
둘째 날.
이건 태양이니까 때려도 되죠?
자, 좀 봤는데. 지금 때려도 돼. 잠시만, 나 개 많이 맞았는데, 잠시만.
레이저 조심.
씨, 이거 피할 수가 없잖아. 번개가 있거든요, 중간에.
네.
오, 쉣. 그 번개로 이제 투사체가 가지 않으면 돼.
문제는 그게 쉽지가 않네요.
잘 보고 해야 돼요.
엄청 쏘네. 님 어그로도 쟤한테 끌린다. 총알 어그로가.
아, 개빡세네.
어렵네. 너무 어려운데? 번개돌이, 소용돌이.
내리시는 없음.
아, 이거 미쳤는데?
아니, 소용돌이는 에반데요?
그냥 잘 피하는 걸로? 아, 쉣.
아, 소용돌이다. 사망할 것 같아요.
벌써?
네.
얘는 또 뭐지?
왜 이렇게 잘 버텼음?
이제 나 죽어 곧.
와, 님 왜 이렇게 잘 버텼어요, 근데?
이게, 아!
잘하네. 잘하네.
씨.
<laughs> 님 진짜 실력 많이 늘었음.
그럼 뭐하노 못 잡는데.
님 저보다 잘함.
당연한 거고, 그건.
쿠키 먹어라.
아니. <laughs>
아니, 아, 눈깔 빠져서 죽었다 내가. 오, 와우. 야, 미친. 감자 그는 인가?
와우! 와우!
죽었어?
아직 P40.
예, 컴퓨터가 좋아도 상관이 없나봐.
그런가 보다.
개 같은 게임.
아!
빙빙 돌아가는
아이씨, 뭐야, 그거 언제 먹었어?
소용돌이.
아, 오케이.
눈알 떴다. 중앙 눈 떴다. 중앙 눈 떴다.
한 눈 하나 빠졌고.
레이저 쏜다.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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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아, 너무 아픔.
씨, 깜짝이야. 레이저 쏜다.
너무 아픔.
레이저 쏜다.
아! Q를 눌렀더니. 아.
근데 둘이 패턴이 똑같다, 지금. 레이저 쏘는 타이밍이 똑같다.
눈깔 유렸고.
아.
좀만 버티세요. 좋았다.
오케이.
아, 뭐야, 소용돌이잖아 지금.
예. 오케이, 성훈.
오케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간다.
오케이, 오케이. 잘 피했다 이번에.
와, 씨, 타이밍 봐라.
레이저 쏩니다.
저 죽었어요.
둥근이 민나. 야, 다 쓴다. 다 쓴다. 아, 죽었어?
30%라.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내가 이 게임을 끝내고 오겠다.
고생했어요. 근데 복수해줘.
오케이, 나만 믿으세요.
알겠습니다.
어, 씨. 와, 3개 뽑았다. 보자, 태양? 확인. <laughs> 아, 태양을 던져? 달이라는 녀석이 태양의 빛을 받아서 빛을 내는 이 두 개 전도 같은 두 개, 세 개.
자, 한번 해보자고.
어! 야, 아직 목숨 있어. 여기로. 어! 와. 소용돌이가 진짜 어렵네. 아.
셋째 날,
자, 가자!
네, 네. 오케이, 가자.
간다!
네.
제발. 눈 열렸다, 눈 열렸다.
쏜다.
오!
어우!
<laughs> 맞을 뻔했어. 맞을 뻔했어!
나도 임마. 레이저 쏜다.
오, 씨, 또 맞을 뻔했어.
오케이.
와, 뭔데, 이거. 적당히 해.
어쩌라고요?
맞았네. 아프겠다.
아프겠다, 이러고 있네.
<laughs>
와! 이 쓰레기들아. 이걸 어떻게 피하냐고.
버텨줘요. 이 소용돌이도 소용돌이.
죽었다.
버텨줘. 죽었어?
네.
오케이. 소용돌이 왜 이렇게 길어?
됐다, 씨.
레이저 쏴라!
쏴라.
레이저 쏠 것 같은데? 쏜다 쏜다 쏜다. 쐈다.
네, 둘 다 피했고. 레이저.
레이저 쏜다. 깼다. 조금만. 아 씨.
나갔다 들어와, 나갔다 들어와. 빨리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죽었다.
안돼. 그런 것 같은데?
와, 데미지 하나도 안 들어가. 뭐야, 이거. 이제 또 데미지 들어간다.
설마 소용돌이 때 막, 아이, 그건 아니.
아니. 지금 잘 들어가는데?
아니, 약간 행성마다 또 차이가 있나?
지금 진짜 극딜 들어가거든?
그쵸. 벌써 뚫었잖아. 에이, 그 소용돌이.
아, 죽었다.
쟤 딜이 안 들어가 그냥. 아씨.
넷째 날.
모든 템들을 다 만들고 와야 될 것 같은 느낌? 1, 2, 3, 4 돌아가면서 때리면은 언젠간 죽지 않을까? 쓰고. 지금 들어올 수 있어?
네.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는 중.
오케이. 내 생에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지금이?
조금만 더 버텨줘요.
아!
안 들어가진다.
님 왜 총 쏘고 있어요?
안 쏘고 있는데.
시작할게요.
눈알 열었다 중간. 레이저 썼습니다.
예, 피했습니다.
소용돌이 때 내려가기. 레이저, 레이저, 중앙 레이저.
확인.
레이저, 레이저. 밑에서 쏜다.
눈알 두 개.
나 죽었는데?
갔다 와, 갔다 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10초. 오케이, 10초다. 지금 있니?
아, 나 소리가 사라졌어, 씨.
빡세죠? 왜 소리가 없어졌지? 오케이, 극딜 타임!
씨, 나 소리가 없으니까 너무 잠잠해. 고요하다. 좀 내려와야 될 것 같긴 한데.
내려가요, 오케이. 극딜!
내려가자. 오!
레이저, 쉣!
됐다. 아, 너무 조용해. 미친. 아, 나 소용돌이가 제일 문제인데. 씨. 아, 시작됐다.
소용돌이!
됐다, 시작됐다, 씨.
치료해, 치료해! 버티는데 집중해요. 레이저! 레이저!
나 골드 인챈트로 버텼고.
바뀐다, 바뀐다!
슛!
레이저! 눈깔 레이저!
눈 깔리죠? 아, 이러면 제가 못 피하잖아요.
벌써 눈! 문! 달! 달, 달, 무슨 달! 화염!
레이저, 눈 깔리죠?
짜! 소용돌이! 소용돌이, 소용돌이!
오케이. 아, 쉣. 아!
아, 몇 퍼야!
10% 아래, 씨. 진짜 개 힘들다.
하하하.
아니, 어떻게 우리 그래도 이 phase 끝자락까지 온다, 계속.
그니까요. 이 페이지가 끝이지.
예, 그 이유 없음. 패턴들이 개빨라지니까 나중에 그냥 딜찍류 해야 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선한다?
네, 소환하세요.
오케이, 시작했다.
오케이, 들어감.
오케이, 님한테 어그로 끌렸다.
오케이. 레이저 쏜다.
살짝 내려와야 되겠는걸.
오케이, 내려갑니다. 쭉 내려와. 소용돌이 때는 밑으로 내려갑시다.
오케이.
포지셔닝. 소용돌이 내려가자, 내려가자.
오케이, 딜찍류 가능, 지금.
더 내려가요. 계속 내려가, 계속 내려가. 레이저 한 번, 오케이, 레이저 쐈다.
오!
내려가, 내려가.
누나가 뽑는다.
오케이. 포지셔닝해. 내려가면서. 오케이, 많이 내려갔다, 우리.
지금 쏘면 안 되겠다.
눈 열었다. 쏴라!
레이저, 레이저, 눈알 레이저.
오케이, 레이저. 얘도 레이저. 쏴라! 쏜다, 레이저 쏜다.
아, 뭘 맞은 거야?
눈깔도 쏜다.
오케이. 오! 야, 이거 못 피해. 이거 진짜 못 피해.
심장 뚫었어.
그렇네. 그래서 나 cool time, cool time.
하는데 집중.
제발. 오케이. 됐다. 아.
레이저, 레이저. 아니, 아니, 눈깔 레이저 아니다.
오케이.
극딜!
쓴맛 좀 봐라.
밑으로 내려와.
나 너무 내려가면 나 죽겠는데요.
검! 레이저까지?
아,
아, 나 죽었어요. 님 소용돌이다. 버텨요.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나 한번 죽었어.
님 몇인데요?
지금 400.
저 15초, 15초. 좀만, 좀만. 그냥 버티는 데 집중해. 저 나갔다 온다. 6,
시장, 이거 어떡해.
3, 1. 지금이야.
살아있긴 해, 아직.
아, 들어왔어!
오케이, good.
달달 무슨 달?
아! 제발. <laughs> 제발. 아, 좀 힘들 것 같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그냥 버텨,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구르기 한 번 더! 뒤로 한 번 더! 키퍼. 제발, 제발. 극딜, 극딜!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오, 심상치 않은데?
됐다! 됐다! 아, 미친놈 드디어 잡았네.
<laughs>
아, 저 가방 어딨어, 가방.
진짜 눈물 날 것 같다.
아, 근데 우리 좀 추하긴 한데. <laughs>
추하긴 한데 결국엔 성공했어요.
아, 너무, 아, 다행이다. 아, 간다.
오케이.
아, 좋다. 자, 버블 가방 깡 좀 할게요. 하나, 둘, 셋, 짠! <laughs> 또 테라리안인데? 아니, 이걸 주고 앉아있네?
난 루나 플레어.
아, 루나 플레어.
물로도 한 번 더 잡아야 돼.
그 다음에는 근데 딜찍누 가능해요. 그 젤라티 글러브 있잖아요.
아,
이거 쓰면은 이제 딜찍누 가능. 이상으로 테라리아 파르고 마조히스트 모드 생존기 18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비록 모드의 힘을 빌려서 너무 힘겹게 깼지만, 네, 저는 그냥 그만 고통받고 싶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했잖아요. 한잔해. 만약 모드 없었으면 우리 못 올렸습니다.
맞아, 여기서 테라리아 1 할 뻔했네.
못 잡고 완.
더럽고 추하게 빤스런.
고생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M'oon Lord 이후잖아요. 파밍 시간을 좀 가집시다.
그래요. 우리 악세 만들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Good night.